공공공팔 번님의 문자 사연입니다. 두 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하셨는데 고맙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우리 시청자님도 모트렉스 어, 선 신청해 주셨어요. 종목을 만 육천오백 원에 십 퍼센트 비중. 제가 사고 조금 오르더니 계속 내리막입니다. 아, 이럴 때 진짜 속상해요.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을지 상담 요청드려요 라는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. 종가는 만 삼천팔백오십 원이니까 지금 손실권이 충분히 좀 속상하실 것 같다는 생각 듭니다. 어, 지금 모트렉스 전문가님, 뭐 수급적인 측면으로 보면은 기관 좀 사드리고 외국인도 어제 빼고는 오늘 빼고는 좀 그래도 조금씩 사드렸거든요. 뉴스적인 측면에서도 뭐 자율주행 전용 클러스터 제품 출시하겠다. 어, 씨이에스도 이공삼공에서 이공이삼에서 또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할 텐데 주가는 왜, 왜 계속 내리막인 거예요?
지금 뭐 어떻게 보면은 실적이 제일 잘 나오는 자율주행 중에 하나인데 문제는 이제 뭐 시장 영향도 있고 그리고 자율주행 레벨 쓰리 나온다고 한 지가 제가 알기로도 일 년이 넘은 것 같은데 네, 그, 아니요, 나오는데 문제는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원전 어떻습니까 지금?
음, 음, 이제는 좀 믿지 않겠, 않는 건가요? 음, 음, 네네네.
이해가 되시죠? 이제 테마가 너무 오래 끌다 보면 이게 어느 정도 사람들이 거기에 동화돼서 원전은 제가 계속 실적이 안 나온다고 말씀드리고 나서 최근에 거의 좀 안 좋게 내려와 있는데 음, 자율주행 섹터도 지금 아마 제가 알기로 지브이 팔십 새로 나오는 차량에 자율주행 레벨 쓰리가 탑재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, 음.
근데 출시가 상반기로 돼 있다가 하반기로 밀리는 것 같은데 어찌됐든 간에 그 모빌아이 상장 관련주로 됐다가 자율주행 섹터 스마트카에 모든 게 돼 있고 또 기술력도 워낙 괜찮은 회사라서 괜찮은데 문제는 지금 주가가 일차적으로 이만 원대 올라갔다가 최근에는 하단으로 내려온 건데요. 위치로 보시게 되면 사실 시청자님께서 만 육천오백 원이면 이 자리입니다. 근데 보셔서 알겠지만 최근 십이월 달 주가랑 비슷합니다. 십이월 달에 일 일 날 고점 형성 후에 계속 내려간 거기 때문에 사실 현재 위치로 보게 되면은 뭐 지지권에 와 있기 때문에 일차적으로 위로 만 오천 원이 넘어가면 저는 만 칠천 원을 일 차 목표가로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돌파하면은 만 팔천 원대까지 보시라 말씀드리는데 문제는 테마로 지금 어떻게 보면 실적 개선이 된 업체 중에 하나인데 테마가 워낙 강하다가 지금 계속 끓고 끓고 하다가 최근에 이제 또 그 부분이 조금 좀 수그러들어서 아마 그런데 어찌 보면 이번에 자율주행이 아마 하반기 때 또 부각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습니다. 근데 현대차에서 포티투닷이라는 그 회사 인수하면서 자율주행 이제 관련주가 뭐 팅크웨어나 그런 애들이 들어가는데 아직은 이슈가 뭐 레벨 쓰리가 딱 나와야 아마 어찌 보면 주가의 부양이 될 수 있는 만큼 만 오천 원 넘었을 때 윗방향으로 만 팔천 원까지 목표가를 보시고요. 하단에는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사실 만 삼천 원 이탈하면 조정기가 길어지니까 이 점은 참고해서 대응하시란 말씀 드리겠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 모트렉스도 시장 여파를 좀 받는 것 같으니까요. 잘 참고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